청소 리뷰 가성비 청소기 비교 GD930, 아쿠아잭 221, 넥소, 신일, 벤하임의 성능을 분석합니다. 각 제품의 장단점을 확인하고 당신에게 맞는 청소기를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GD930 청소기를 위한 닐피스크 먼지 봉투 5장. 쾌적한 청소를 도와줄 필수템입니다. 먼지 걱정 없이 깨끗함을 유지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수영장 청소가 즐거워지는 마법 아쿠아잭 221 무선 풀장 청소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오늘 주문하면 내일 바로 도착하는 놀라운 배송. 49% 할인된 가격으로 깨끗한 수영장을 만드세요. 3위입니다. 넥스코 코드릴 진공청소기 블랙 오렌지. 강력한 흡입력으로 깨끗함을 선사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업소용 청소기의 뛰어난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업소 청소는 이제 신일 무선 진공청소기로 간편하게 넉넉한 20L 대용량의 습식, 건식 모두 가능해요. 34% 할인된 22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벤하임 2인치 1유선 진공청소기 BWC-002 화이트는 36,900원으로 부담없는 가격에 만나보세요. 스틱 청소기로 간편하게 집안 구석구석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